어, 우리 새로운 집이 잘 지어져서 어, 우리 주민들도 행복해지고 우리 직원들도 더 신나게 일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내년이 기대됩니다. 감사합니다.
자, 얼씨구! 얼씨구! 잘한다! 잘한다! 어이! 어이! 예, 이러고 이제 또 소리 시작하면 막상 또 입에 안, 안 붙어요.
풍망산전은 흙이로구나. 사후에 만만칭수는 후료 생전에 일백주만 또 못하느니라. 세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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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말아라. 아까운 청춘들이 다 늙는다.
금천경찰서 청사 신축을 축하해 주시기 위하여 바쁘신 가운데에도 참석하여 주신 내외빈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리며 지금부터 금천경찰서 청사 신축 기공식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관악구에 소재하고 있어 금천구민에게 최상의 치안 서비스를 제공하고 근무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서 이천십 년 서울 금천경찰서 신축, 신축 계획을 수립하여 이천십삼 년 현 부지를 매매를 계약하고 이천십삼 년 십일월에 설계에 착수하여 이천십육 년 시월에 기획재정부 최종 설계 심의가 완료되어 이천십칠 년 일월 오일 공사가 착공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영광스러운 이 자리를 맞이하게 돼서 앞으로 금천경찰서가 지역 주민을 위해서 봉사하는 경찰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공사 개요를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서울 금천경찰서 신축공사는 총 사업비 팔백사십억 신축사업으로 현재 대지 구천백십육 제곱미터, 건축 면적이 이천칠백오십칠 제곱미터며 연면적은 만 이천육백팔십오 제곱미터가 되겠습니다. 건축 규모는 본관동이 지하 일 층, 지상 육 층이고 별관동, 민원동이 지하 일 층, 지상 이 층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주민을 위한 공개공지가 육백오십사 점 사이 제곱미터로 백구십팔 평 정도를, 어, 주민, 주민들을 위한 공개공지로 조성을 하였습니다.
지난 일월 오일 날 공사가 착공되어 이천십팔 년 십일월 준공 예정입니다. 안전한 공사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하고 모두 모여서 에, 다시 한번 완공의 축하의 자리를 가졌으면 합니다. 그때도 오실 거죠? 예, 그래서 그때 좋은 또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이 자리를 빌어서 저희 금천 경찰관 육백여 명 금천 경찰관들은 오늘도 우리 주민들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기 위해서 열심히 최선을 다하고 있지만은 앞으로도 그럴 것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다짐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경찰분들하고 제가 인연이 참 많구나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사실은 제가 청와대에서 국정상황실장 할 때 제 아버님이 돌아가셨어요. 아버님 돌아가셨는데 저도 형제남들이 되게 많습니다. 제 형제는 없는데 제가 사촌 형제들이 되게 많은데 보통 저희 집안에서는 이렇게 이제 상당하면 사촌 형제들이 다 모여서 이제 상을 치릅니다. 근데 아무 할 일이 없었어요. 제가 국정상황실장 한다고 사실은 서울청 소속 경찰분들이 오셔가지고 제 상을 다 치러주셨습니다. 제가 할 일이 하나 없었어요. 저한테는 어머님이 일찍 돌아가셔서 이제 아버님 돌아가신 자리였기 때문에 그 고마움을 아직도 잊고, 잊지 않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 기공식 계기로, 그다음에 새로운 금천경찰서의 출발을 계기로 해서 저희 지역 주민들과 우리 경-, 관내에 계신 우리 경찰분들과 좀 더 유대도 깊어지시고 소통도 많이 하시고 진짜 친이웃 같은 그런 관계들 앞으로 맺어나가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따뜻한 봄날 이렇게 착공식 하신 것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영화 세트장으로나 쓰일 수 있는 그런 열악한 환경에서 어, 서울경찰서 서른한 개 중에 정말 우수한 업무 역량을 발휘하셔서 우리 금천구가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그동안 애써주신 김성종 서장님과 그리고 육백여 경찰가족 여러분들께 먼저 정말 고생하셨다 감사드립니다. 사실 제가 이천십 년 칠월에 구청장 취임하고 첫 번째 기관 방문을 한 곳이 어, 금천경찰서였습니다. 제가 가서 보고 어, 특히 뒤에 컨테이너에서 근무하시는 우리 경찰 한 분 한 분을 보면서 어떻게 대한민국이 이럴 수 있을까, 정말 마음으로 죄송하고 그리고 정말 안타까웠습니다.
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우리 김성종 서장님과 우리 간부님들, 그리고 우리 직원분들, 예, 축하, 정말로 축하드리고 그동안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아, 제가 서울을 오는 데가 칠십이 년인데 그 무렵에 예, 금천경찰서가 생겼어요. 남부경찰서라고 그랬죠. 그때는 참 잘 지어진 건물이었습니다.
사회자의 구령에 따라 시삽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네, 큰 박수 감사합니다.
금천경찰서!